오늘 돈 받기로 되어 있는데? 나 내일 캐나다로 가기로 돼 있어. 아, 오늘 강아지 산책시켜주기로 돼 있는데. Hey yo, what's up? 영어로 인생을 더 즐겁게 앤디예요. Welcome to my channel, ND English. Yo. 자, 오늘은 뭐를 하기로 되어 있는데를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자, 문장 구조를 볼게요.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be supposed to를 써요. Be supposed to. 여기서 be는 am, are, is, was, were 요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supposed는요. Suppose라는 단어에 ed가 붙었어요. 그래서 be supposed 그리고 to 그리고 동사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be supposed to 동사 원형 해주시면 되세요. Point 2. 발음 supposed to. 근데 이 마지막에 ed 발음은 안 해요. Supposed to, supposed to, be supposed to, be supposed to 이렇게 그냥 넘겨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Supposed to, supposed to. 세 번째, 해야 되는 거 have to랑 뭐가 달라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긴 해요. Have to는 그냥 예정 없이 무조건 해야 되는 걸 얘기하는 거고 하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냥 갑자기 제가 아, 나 세수해야 돼. 그냥 뭐 예정 없고 그런 거. 그럼 I have to wash my face. 제가 3시에 세수를 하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oh, I'm supposed to wash my face at 3 o'clock. 하려는 행동이 아니면 하기로 한 행동이 예정되어 있냐? 예정되어 있지 않냐? 요 차이입니다. 물론 예정이 되어 있어도 have to를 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be supposed to는 이 하기로 한 행동이 예정이 되어 있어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Be supposed to, be supposed to 이렇게 반복해서 말해서 저와 연습하기 전에 입에 먼저 배주시고요. 자, I면은 am으로 가죠. 그쵸? 그래서 I'm supposed to, I'm supposed to. 내 얘기를 많이 하니까 거의 I를 많이 쓰죠. 근데 다른 것들도 입에 배주세요. I'm supposed to, you're supposed to, we are supposed to, they're supposed to, he's supposed to, she's supposed to, it's supposed to. 근데 마지막에 he, she, it 다른 분 들렸나요? He is supposed to인데 he is의 s랑 suppose의 s가 연음이 일어나서 he's supposed to, he's supposed to가 아니고 he's supposed to, he's supposed to 이렇게 그냥 바로 s가 아니고 he's supposed to, she's supposed to, it's supposed to 이렇게 넘어갑니다. 요거 확인해 두시고요. 저랑 연습을 가겠습니다. 연습 문장 1번. 나 오늘 돈 받기로 되어 있어. 내가 뭐 하기로 되어 있다? I am supposed to. 돈을 받다. Get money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나 오늘 돈 받기로 되어 있어. I'm supposed to get money. I'm supposed to get money. 앤디한테 하면 from Andy죠. 앤디한테 오늘 돈 받기로 되어 있는데 I'm supposed to get money from Andy today. 하나 더 보실게요. 일 끝나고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막 그러면 항상 사람들은 무슨 끝나다 해서 finish란 말하는데 no, no, no. After work. 방과 후는 after school. After하고 명사 이렇게 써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일 끝나고는 after work예요. 무조건 이거 그냥 아무데나 붙이세요. After work. 나 일 끝나고 앤디한테 오늘 돈 받기로 돼 있는데 I'm supposed to get money from Andy after work today. I'm supposed to get money from Andy after work today. 자, 두 번째 연습 문장 가겠습니다. 어? 너 너구리 끓이기로 돼 있잖아. 너구리 안 끓이고 다른 라면을 끓였어요. 너구리 끓이기로 되어 있는데 그럼 너죠. 그러니까 you are supposed to. 그러면 너구리 끓이다? 끓이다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요리하는 거는 뭐 고기 튀기다, 뭐 재우다, 뭐 여러 가지 다 그냥 cook으로 하면 돼요. Cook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you are supposed to cook 너구리. You're supposed to cook 너구리. 야, 너구리 끓이기로 돼 있잖아. 왜 신라면 끓였어? 붙여볼게요. 야, 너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너 내 거, 내 라면 for me 쓰면 돼요. 너 내 라면 너구리 끓이기로 돼 있잖아. You're supposed to cook 너구리 for me. You're supposed to cook 너구리 for me. 오늘 점심은 하면 어떻게 할까요? Today afternoon이 아니고 this afternoon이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은 this morning, 오늘 저녁은 this evening. 오늘 밤은 this night이 아니고 tonight입니다. 자, 그럼 이거 헷갈리지 마시고 이거 정리해드렸고 한 번 더 갈게요. 너 오늘 점심에 나 너구리 끓여주기로 되어 있잖아. 왜 신라면 끓이고 지랄이야? <laughs> 하면은 You're supposed to cook 너구리 for me this afternoon. You're supposed to cook 너구리 for me this afternoon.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문장 연습하겠습니다. 아, 나 오늘 우리 집 강아지 산책시켜주기로 했는데. 네, <laughs> 우리 집 강아지입니다. 네. 예, 저 녀석을 <laughs> 산책시켜주기로 했는데 이거 하느라고 못 해줬어요. 미안해. I'm sorry, 랭기. 자, 산책시켜주다. Walk my dog이라고 하겠죠. Walk my dog. 자, 그래서 뭐 내가 우리 집 강아지를 산책시켜주기로 하다 문장 만들면 I'm supposed to walk my dog today. I'm supposed to walk my dog today. 아, 하기로 되어 있는데 지금 뭐 딴짓 하고 있어요. 근데 아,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근데 강아지 아, 오늘 하기로 되어 있는데 아, 해줘야 되는데 막 이렇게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be supposed to를 이용해서 많이 쓰는 표현들 알려드릴게요. 이건 꼭 알아두시면 좋으세요. 이게 한국말하고 이 영어랑 잘 매치가 안 돼요. 첫 번째 표현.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How am I supposed to know? How am I supposed to know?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 이 말 정말 많이 쓰이고 영화 같은 거 보시면 나올 거예요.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이 표현은 How do I know that? 하고 비슷해요. 이걸로 쓸 수 있어요. How do I know that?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비슷해요. 그런데 how do I know that이랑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정확히 얘기하자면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 하면요. 누가 나한테 당연히 안다고 생각하고 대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저한테 앤디야, 야, 스트립 클럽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제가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 안 가봤어요. 저는 결백해요. 안 가봤어요. 안에가 어떻게 생긴지 몰라요. <laughs> 안에가 어떻게 생긴지 절대 몰라요. 근데 친구가 막 친구한테 설명하는데 저한테 야, 앤디야, 여기 스트립 클럽 이렇게 생겼잖아. 맞잖아. 그치? 그럼 제가 어, 황당한 놈이네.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나 가보지도 않았는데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 그러니까 얘는 제가 알고 있을 거라 그 생각이 있는 거예요. 또 하나 표현. 아, 나 이제 뭐 더 뭐 하지? 아, 나 이제 어떡하지? 나 이제 뭐 해야 되나? 막 이 말 할 때 What am I supposed to do? What am I supposed to do? 어떤 상황이 있는데 아, 몰라요 정말. 거기서 What do I do? 나 이제 뭐 해? 이럴 수도 있지만 What am I supposed to do? 이런 상황이 오면 내가 뭘 하기로 돼 있지? 뭘 해야 되지? 이런 얘기입니다. 표현 또 하나 더 드릴게요. 뭔가를 말을 해야 돼요. 어느 상황에서. 근데 아, 이게 도대체 그 상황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이런 뉘앙스 있죠. 이런 뉘앙스는 What am I supposed to say? What am I supposed to say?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얘네들 과거로 써서 할 수도 있는데요. 내가 뭘 어떻게 했어야 됐는데 하면 What was I supposed to do? What was I supposed to do? Am을 was로 바꿔주면 돼요. 그리고 내가 뭐라고 했었어야 됐는데 그 상황에서 과거에 내가 뭐라고 했어야 됐는데 하면 What was I supposed to say? 뭔가를 얘기해야 되는데 잘못 얘기했어요. 그래서 친구가 야, 너 그럼 그 얘기 왜 했어? 이러면 What was I supposed to say then? 내가 그럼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됐어야 됐는데 내가 뭘 얘기했어야 됐는데. 정리해 볼게요. How am I supposed to know? How am I supposed to know that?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 다음에 What am I supposed to do? 내가 뭘 해야 돼 이 상황에서 뭘 하기로 돼 있지? 뭘 해야 되지? What was I supposed to do? 내가 뭘 했어야 됐는데 What am I supposed to say? 내가 뭘 말해야 되지? 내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What was I supposed to say? 내가 뭘 어떻게 말했어야 되는데? 내가 뭐를 말했어야 됐는데? 이럴 수 있습니다. 이 문장들 정말 많이 씁니다. 꼭 알아두세요. 자, 잘 배우셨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입에 배야 돼요. Supposed to, supposed to, supposed to, supposed to. 생각하지 말고 아, 뭐 하기로 되어 있다는 supposed다 하고 이 소리랑 뭐 하기로 되어 있다랑 연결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주로 주어 하나를 골라요. 주로 날 골라요. 내 얘기를 많이 하니까 초보자 때 I'm supposed to.
I'm supposed to, I'm supposed to, I'm supposed to. I'm supposed to do, I'm supposed to do, I'm supposed to do. 이 do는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걸 나한테 계속 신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지 말고 동사들 막 이렇게 해놓고 쭉 얘기해 보는 거예요. 생각 안 하고 어떻게? 이렇게 I'm supposed to cook, I'm supposed to walk, I'm supposed to run, I'm supposed to buy, I'm supposed to get, I'm supposed to close, I'm supposed to punch, I'm supposed to jump, I'm supposed to sing. 으아! 이렇게 해서 막 그냥 내뱉어 보세요. 이게 편해지면 요 뒤에 동사 뒤에 점점 붙이면서 영어가 늘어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습해 주시고요. 저희 했던 거 리뷰 쭉 빠바바 한번 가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포인트, 하기로 되어 있는데 be supposed to. 포인트 2, 발음 supposed to. 근데 이 마지막에 ed 발음은 안 해요. Be supposed to. 세 번째, have to는 그냥 예정 없이 무조건 해야 되는 걸 얘기하는 거고 be supposed to 하기로 되어 있는 거예요. Hey, 리뷰 잘하고 오셨죠? Yes, I hope so. Hey, hey.
Hey, 리뷰 잘하고 오셨죠?
자, 여기까지 이 영상 시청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Thank you. 자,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시청 눌러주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열심히 해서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a lot, guys, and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Peace out. Yeah.